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안전운전 하십시오. 리얼대리입니다. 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네, 방금 출근길에 한 콜이 떠가지고 운행했고요. 별내동 우미린 가는 건데 거의 대부분 15,000원부터 시작하는 콜입니다. 근데 오늘은 15,000원 시작했다가 바로 20,000원으로 올라가지고, 예, 잡고 운행했습니다. 15,000원은 잘 안 빠지죠. 네, <laughs> 그래서 운행했고요. 제가 몇 번, 한두 번인가 운행했던 손님이신데 오늘은 뭐 급하신지, 예, 피곤하신지 빨리 들어가시려고, 예, 올린 것 같습니다. 네. 그 화천갈비 근처에 와 있고요. 저는 여기 화천갈비 근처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오늘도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이제 4시가 넘어가는데요. 18시 전에, 6시 전에, 차가 한참 막히기 전에 뭐 장거리 콜이든 뭐든 하나 잡고 별내동을 탈출하는 게 첫 번째 목표가 될 거고요. 요즘에 날씨가 푹해가지고 방한화를 안 신고요, 운동화를 신고 출근을 했습니다. 네, 그 정도로 날씨가 푹해가지고, 네, 이렇게 날씨가 푹하면 좀 사람들이 술을 마시더라고요. 오늘도 기대를 해보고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현재 시간 6시 32분. 여기는 둔전리 계룡 리슈빌 아파트입니다. 네. 여기가 둔전역 바로 앞이고요. 아, 고객분께서 커피 한잔 하라고 10,000원을 더 주셨는데요. 저는 밥을 먹겠습니다. 지금은 차가 막히는 시간이라, 와, 광주 화성 고속도로가 중부고속도로도 마찬가지고 중부고속도로 하행선 하나도 안 막히고요. 광주 화성 고속도로는 더더욱 안 막혀가지고 1시간도 안 걸렸습니다. 네. 생각보다 많이 오래 안 걸려가지고 다행입니다. 네. 네, 여기서 비빔밥을 먹었는데요. 여기 바로 옆에 광주 신현동 가는 거, 신현리죠? 신현리 가는 거 잡았습니다. 바로 저기서 출발하네요.
현재 시간 7시 37분, 여기는 신현리 현대 모닝사이드 아파트입니다. 1차고요. 여기는 태재고개가 가깝죠. 방금 전에 손님께서는 저한테 차키를 주셨는데 요즘에는 손님분들이 차키를 잘 안 주시잖아요. <laughs> 근데 차키를 주셔가지고 저기 입구까지 왔다가 다시 전화 와가지고 차키 찾으셔가지고 차키를 갖다 드리고 다시 나가는 길입니다. 지금 이제 7시 40분 돼가니까 이제 카카오콜 위주로 단독 배정권도 켜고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 모닝사이드 1차입니다. 내려와서 내리막길 내려가면은 태재고개 쪽이고요. 여기도 먹자가 있는데 콜이 나오죠. 네, 이게 뭔지 모르겠네. 여기서 서울 수락산역 가는 게 10,000원 올라와 있는데 이거 아마 이거 현장콜 같은데 기사님이 벌써 가고 계셨겠죠? <laughs> 예, 현장콜 접수한 거겠죠? 네, 여기 신현리는 이 출퇴근 시간에 도로에 차가 많아가지고요. 또 갓길도 없고 인도로 다니자니 위험하고 해서 원래 능평리로 가는데 요즘에 골프 시즌이 아니잖아요. 뭐 능평리 황소고집이나 뭐 이쪽으로 가서 좀 가면은 업단가가 뜨겠는데 저는 그냥 여기 그 분당동 쪽으로 해서 서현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원래 뚜벅이로 오면은 다 버스 타고 가시잖아요. 콜 뜨면 잡고. 근데 지금은 시간이 일러가지고 콜이 별로 없네요. 네, 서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배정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네, 현재 시간 10시 12분. 여기는 광교, 수원 광교입니다. 네, 광교 호반서밋 아파트고요. 와, 이게 분당 서현에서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laughs> 저는 상현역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광교역에서 남양주 가는 거 잡았습니다. 다산동이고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32분. 여기는 미사동입니다. 네, 무슨 아파트지? 방금 사무실에서 연락이 왔는데 며칠 전에 했던 이벤트의 당첨자분들이 명단이 나왔답니다. 네. <laughs> 내일 명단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00분이죠. 여기가 콜은 별로 없는데 기사님들이 장난 아니게 많으시네요.
여기가 골든 센트로? 네, 골든 센트로입니다. 바로 옆에가 미사강변 먹자여서요. 여기 먹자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와, 카카오 갈매동 가는 거 22,000원짜리 안 잡으니까 예, 수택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3만원. <laughs> 수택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2시 42분. 여기는 토평 신명 스카이뷰 아파트입니다. 여기 바로 토평 먹자 농협 뒤에고요. 금액이 변경됐습니다. 원래 3만원인데 망우동을 경유해가지고, 망우동 동부병원이 있잖아요. 동부병원을 경유해가지고 망우리 고개 넘어가면 바로 있는 거기를 경유해가지고 10,000원 더 추가했는데, 고객분은 콜센터로 그 스피커폰으로 통화를 했거든요. 경유비 넣어주세요 하니까 고객분은 5,000원 안 될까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콜센터 직원이 아니요, 저기 서울 갔다가 나오는 거는 10,000원 이상 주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그냥 네, 10,000원 추가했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돌다리 사거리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리 꽃길, 네, 구리 꽃길입니다. 와, 시끄러운데 콜은 어떻게 하나도 울리는 게 없네요. 일요일보다 콜이 없는 것 같아요. 구리가. 1시 4분, 여기는 망우봉 고개 넘었고요. 저 앞에 보이는 데가 동부제일병원입니다. 방금 전에 경유했던, 저는 여기서 이제 중랑구청 쪽으로 가면서 콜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콜이 전무합니다. 네. 지금 방금 콜마너에서 신림동 가는 거, 네, 신림동 가는 거 하나 떴고요. 신림동 4만원. 좀 가면서 한번 콜 있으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상계동 19,000원짜리 떴는데, 2만원 넘으면 잡으려고 했는데 역시 유튜버는 힘드네요. 별내동 21,000원. 한 25,000원 주면 갈라 했는데. 근데 왜 별내동이 콜밭이지? 2월아 어서 가라. 이제 2월 한 중순 넘으면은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경험상. 네, 2월 중순 넘으면은 낮에는 포근한데 밤에는 쌀쌀하네요. 2월 중순 지금 진접 파리아리 가는 게 지금 하나 떠 있고요. 갈매동에 떠 있네요. 저는 이제 들어가서 마무리하고 영상 편집해서 올려드리고요. 내일은 그 얼마 전에 했던 이벤트 당첨자 그 응모해 주신 분들 사무실에 친절한 이 과장님께서 정리를 하셔가지고 저한테 메일로 보냈다고 하니까 제가 메일을 확인해서 다시 그 당첨되신 분들 명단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주신 것 같은데 못 받으신 분들은 다음 기회에 또 기회 되면 준비해서 또 이벤트를 준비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 거야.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